아니, 미국에 살면서 그 한국 분들이 한국말을 하는 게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한국의 예의이고 한국을 이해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뭐 화장품 많이 팔아서 그것도 좋지만 한국말을 할 수 있다는 거가 그 한국의 자랑스러운 거 아니에요? 그래서 한국 분들이 많이 한국 사람을 한국말을 잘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도네이션을 하게 됐어요.
<laughs> 그러면 여기 사시면서 혹시 주변에 이렇게 한국말 못하는 우리 2세들이나 3세들도 보시면 어떤 생각이 좀 드세요? 안타깝죠?
그렇죠. 안타깝죠. 그래서 이런 학교에 좀 많이 가서 좀 많이 잘 좀 발음도 정확하게 해가지고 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
부모랑 자식 간에 이렇게 한국말 잘 대화 안 되고 그런 경우도 많죠.
그렇죠. 근데 저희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한국 학교를 다녔어요. 진짜로. 그래서 한국 일기도 잘 쓰고 한국말도 잘하고 여기서 태어났거든요. 그래서 한국말을 잘했으면 좋겠어요.
자녀분이 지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27, 25.
그럼 지금도 저기 대화하실 때 한국말로 가능하고요.
네. 네, 한국말로 해요.
아, 그렇군요. 여기서 지금 거주하세요?
네.
자녀분도?
네, 네. 여기서 조지아에서 태어났고, 조지아에서 살고 있어요.
그러면 혹시 이제 그래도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첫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한국 학교에 도네이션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아직은 생각은 있는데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한테 뭐 말씀, 이런 어떤 용기를 주실 수 있는 말씀이 혹시 있으세요?
그러게요. 그런 건 생각을 안 해봤지만.
네, 그래도 이렇게 여기에 또 이렇게 동참하셨을 때는.
<laughs> 네. 예, 같이 동참을 해서 한국 학교가 진짜 근사한 학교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 어른이고 나이 드신 분이고 아이들이고 다 배울 수 있는 그런 큰 공간 언제든지 이렇게 지금은 한국 학교가 토요일마다만 여는데 그렇지 않고 매일 갈 수 있는 학교도 생겼으면 좋겠어요.
낙스라는 것이 어떤 단체냐면은 National Association Korean Schools라고 미 전역에 있는 그 코리안 스쿨 전체 다 합쳐서 낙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내년 8월에 한 800여 명의 교사진과 각계 각층의 손님을 모시고 세미나를 여기서 하는데 그 대회를 위해서 인력과 경비가 들어가는데 이번 첫 이 도네이션을 우리 미시 화장품에서 받았습니다. 그래서 거금인데 3,000불로 지금 스타트를 했는데 요즘 연말이라 많이 돈 쓸 때도 많겠지만은 이렇게 주셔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내년 8월이지만은 지금 워낙 큰 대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위원장으로서 어깨가 무겁습니다만 아무튼 열심히 해서 꼭 성공적으로 이 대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 대회는 우리 2세들, 3세들을 위한 어떤 학술 세미나이기 때문에 우리 동포사회에서 꼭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느 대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아틀란타에 많은 크고 작은 단체가 있습니다만은 저 역시도 지금 현재 참여를 하고 있고 또 참여를 해봤습니다만은 이 대회만큼 중요한 대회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서 기꺼이 제가 대회 준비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꼭 같이 협조를 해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주위 분들한테 잘 알려서 잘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많이 협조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